안녕하십니까. 다모의 준비된 창업 강사 김준수입니다. 오늘 지금 시간에는 융자받을까 투자받을까, 즉 융자와 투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애가 일주일에 만 원씩 받는 애가 있습니다. 자, 엄마한테 용돈 만 원만 더 달라고 하는 방법을 어떤 게 있을까요? 지난주에 용돈을 갖다 다 썼습니다. 엄마한테 또 만 원을 갖다 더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 엄마는 물어보죠. 너 만 원 왜 필요해? 애가 대답을 합니다. 다음 주 용돈 받으면은 줄 테니까 지금 만 원, 일종의 가불이죠. 그리고 그냥 내가 또 엄마한테 살 거 있으니까 만 원이 필요해. 어머님 보죠. 이 만 원으로 아이스크림 사 먹을 수도 있고 책을 살 수도 있을 거고, 저축을 물론 만 원을 구워가지고 저축한다, 이거는 아주 음, 영악한 애겠죠. 그건 아니고 책을 산다, 갑자기 책을 갖다가 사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 엄마는 어느 쪽에다가 갈까요? 만약에 애가 이 용도를 안 밝히고 다음 주 만 원 줄 테니까 가불만 해줘 라고 하면은 엄마가 크게 안 여쭤보겠죠. 다음 주 어차피 줄 건데 지금 미리 땡겨요. 아, 그러면은 뭔가 지금 급하게 쓸 게 있는 가 보다 라고 하고 넘어갈 겁니다. 하지만 그 말도 없이 그냥 덥석 만 원을 한다고 여쭤보겠죠. 책을 산다 그럴, 그럴 수도 있을 거고, 아이스크림 사 먹는다. 과연 어느 쪽에 갈까요? 책 사는데 책 사지 마! 그런 부모님 있을까요? 아니겠죠. 여기에서 이런 용돈 외에 만 원은 투자라고 보는 겁니다. 투자. 그 만 원을 더 줄 때 엄마 입장에서는 궁금하겠죠. 과자를 사 먹어야 된다. 그럼 지난주 용돈 줬던 건 어떻게 했니? 물어보겠죠. 왜 이건 만 원을 갖다 다음 주 용돈을 갖다가 만 원을 또 줄 건데 왜 지금 만 원이 필요하니? 왜 과, 과자를 갖다 먹어야 되니? 책을 산다 그러면 그러면은 더 이상 선뜻 주시겠죠?
여기서 융자와 투자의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융자는 이거는 내 돈이 아닙니다. 남의 돈입니다. 엄마 돈이죠. 상환 갚아야 될까요? 당연히 갚아야 되죠. 사용처 크게 중요하지 않죠. 갚을 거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투자 수익, 뭐 주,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자 정도 벌 수 있겠죠. 뭐 공짜로 무이자로 할 수도 있겠죠. 엄마는 무이자로 그냥 하겠지만은 담보 반드시 있죠. 아까 엄마한테 만원 다음 주에 줄 테니까 지금 먼저 꿔줘. 선불이죠. 가불. 가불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월급도 가불을 갖다가 받을 수 있죠. 투자를 볼까요? 근데 투자, 엄마가 지금 만원 책 사라고 준 만원을 갖다가 다시 갚으라고 그럴 거래요? 아니겠죠. 이거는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그건 나, 내 돈이 되는 겁니다. 갚아야 될까요? 안 갚아도 되죠. 물론 투자 갚아야 되는 전환부 사채들은 있습니다. 그런 부분 있기는 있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상환 의무가 없습니다. 사용처 대신에 중요하죠. 어디다 쓸 건지 꼭 물어봅니다. 빚 갚으려고 투자를 갖다 하세요. 그런데 절대 투자를 안 하죠. 투자 수익 크거나 작다. 모험, 모험 자본입니다. 증권, 증권사에서 주식을 사가지고 손해를 봤을 때 증권사에 책임 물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죠. 내가 모든 걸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담보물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기술을 갖다가 믿고서, 뭔가 능력을 갖다 믿고서, 뭐 가진 건 없지만 뭔가 능력을 갖다 봤습니다. 그거 가지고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융자, 투자 어느 쪽이 좋으신가요? 당연히 투자가 좋겠죠. 정부에서 투자를 갖다 합니다. 정부에서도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지원금입니다. 복지나 소외계층, 취약계층, 최저임금 지원금, 생활보조금 이런 것들이 지원금에 속합니다. 크게 이거는 백만 원도 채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소액, 소액입니다. 근데 보조금, 메르스 피해라든지 개성공단 입주업체라든지 특별지원한다든지 포항의 지진업체, 지진 피해 났을 때 지원자금들이 나오죠. 이럴 때는 그 규모들이 지원금보다 좀 더 큰, 두 개 다 다 갚아야 되는 거 아니죠. 정부에서 그냥 주는 거죠. 세 번째, 이 여 교육과정에서 정부에서 투자를 받는다 그러면 바로 이 출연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부 혹은 국가에서 무상으로 지원을 갖다 주는 자금입니다. 기업의 연구개발 자금이라든지 각종 기금들이 있습니다. 체육기금이라든지 통신 전파 사용료라든지 여러 많은 기금을 조성을 하죠. 그런 거를 출연을 하는 거는 정부에서 갚아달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바로 이게 정부에서 투자를, 정부 자산이 얼마인가요? 한 해에 얼마 쓴다 그랬죠? 조금 이따 바로 뒷장에 나옵니다. 사백칠십 조입니다. 일 년에. 이천십구 년 예산이 사백칠십 조. 그런데 연구개발 예산, 알앤디에 들어간 예산만 이십 조 원 넘어섰습니다. 작년서부터 이천십팔 년서부터 이십 조가 넘었습니다. 방금 말했던, 설명드렸던 출연금, 연구개발 자금입니다. 정부에서 제일 큽니다. 이 정부의, 정부의 투자를 받는 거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자, 이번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용돈에서 배우는 융자와 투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배웠고, 융자는 남의 돈이고 상환 의무가 반드시 있고 쉽게 조달 가능하고 대신에 담보가 필요하다. 반면에 투자는 내 돈이다. 내 돈. 남의 돈이 아니고, 그리고 상환 의무 없다. 물론 예외 규정은 있지만은, 그리고 조달받기가 쉽지는, 투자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무담보, 즉 지재권, 그 무형자산 가지고 믿고서 투자를 갖다 하는 거다. 융자보다 투자받는 게 더 좋고, 정부의 투자금, 자금이 출연금, 보조금, 지원금이 있다고 그랬죠. 정부는 최대의 투자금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투자를 받는다. 아주 아량이 넓습니다. 받을 수 있다면 정부에서 받는 건 좋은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엄청난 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시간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서부터는 업종별, 소상공인 업종별 투자유치 사례에 대해서 스물네 개의 사례를 몇 개씩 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